나라는 브랜드가 나를 선택해주는 사람들한테 선호하는 브랜드가 될 수 있는지를 항상 염두에 두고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저는 항상 하고 있고요. 송영주라는 브랜드가 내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나 좋은 영향력을 갖고 있고 선호하는 브랜드로 만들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의 가까운 그 미래를 결정해 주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일하는 분들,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나의 가까운 미래에 나를 성장시킬 수도 또는 실패시킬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현재의 인간관계에 아주 충실하라라는 이 두 가지의 말씀을 후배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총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본인의 굳은 의지입니다. 지금 현재 이미 한국의 많은 여성 총지배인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멋지게 활약을 하고 계십니다. 변함없는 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언젠가 반드시 기회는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즐겁게 할 수 있는 운동을 하나 선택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열심히 운동을 해서 건강해져야지 일도 오래 할 수 있습니다.